더라고. 요즘은 이제 왜 이렇게 오래 살잖아.
예.
그 100살까지 살잖아, 요즘은.
예.
그 100살까지 사니까 이제 그게 유산을 예를 들어서 내가 이렇게 아들하고 며느리 있는데 똑같이 주면은 그 관리를 며느리가 할 수가 있잖아.
예. 예. 예.
그죠?
예.
그러면 아들은 내가 준 돈인데 자기가 별로 마음대로 못 쓴다, 이가.
예. 예.
그 마음대로 못 쓰면은
예. 앉아라, 니 이야기 들어봐봐.
마음대로 못 쓰면은 인터뷰.
예. 우리 지금 인터뷰하고 있다, 언니.
마음대로 못 쓰면은 그 돈을 나중에 내가 버는 돈인데 내 아들이 필요할 때 썼으면 좋겠잖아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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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며느리한테 왜 줘?
그게 경제권을 며느리가 있으면 유산 주도 며느리가 다 가져가잖아.
예. 그렇지.
그러면은 그 결과적으로 아들은 자기가 나중에 노후에 취미생활이라든지 이런 거 할 때 못 쓰잖아.
예. 예. 예.
그러면 안 되니까 난 예를 들어서 내가 일단 재산이 많아가지고 이렇게 나눠준다, 이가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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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만약에 나눠주면은 물론 며느리도 재산이 있기 때문에 하나도 안 주고 갔다고 하면은 안 믿을 거니까 일부는 두 명 있는 데서 주고 내가 나머지는 비자금처럼 따로 줄 것 같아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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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들한테요. 예, 그거 좋은 방법이네요, 언니.
따로. 그게는 내가 예를 들어서 재산이 없다고 하면은 며느리가 없으니까 안 준다 생각하는데 분명히 재산이 있을 건데 왜 재산이 어디 갔노 궁금할 거니까 일부는 공개하고 나머지는 살짝 줄 것 같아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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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러더니 이제 아들이 지가 뭐 며느리한테 주고 싶으면 주고 아니면 네가 가지고 평생에 네 하고 싶은 데 써라.
예. 그렇죠. 네.
뭐 취미생활을 하든지 뭘 하든지 그지?
네.
그렇게 주고 싶어.
언니 말씀이 저도 공감하는 게 재산을 분배한다는 게 그게 참 힘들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이제 정말 며느리는 사실은 며느리일 뿐이고 내 새끼, 내가 몸 아파하고 난 새끼한테는 진짜 그 자식한테 더 주고 싶은 마음이 들거든요. 며느리는 또 친정엄마한테 다 갖다 주잖아요.
근데 나도 보니까 그 막 어른들이 돈 안 쓰고 모아가지고 나중에 보니까 며느리가 다 쓰게 돼.
예. 예, 며느리가 다 쓰게 돼요. 우리가 써야 됩니다, 언니. 예, 우리가 써야 됩니다. 언니, 우리가 좋은 옷을 사 입고, 우리가 좋은 곳을 가고, 우리를 위해서 쓰고 남은 부분을 줘야지, 절대 자식한테는, 예, 예, 예,
아, 근데 남은 부분을 주는데도 남은 부분을 주는데도 내 아들이 쓸 수 있도록 챙겨서 주고 싶어, 살짝.
예, 예. 아들은 정말 나가갖고 고생해갖고 돈 받아서 뒷바라지를 잘하지 않습니까? 가족을 위해서 지 자신을 쓰게끔 줘야 됩니다. 저도 공감합니다. 고생했습니다, 언니. 짠!